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산업부 장관, 복지부 장관, 방통위원장, 금융위원장을 인선함으로써 장관급 인사 임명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제도 역시 끝까지 코드 논란이 있는 인사를 임명을 했습니다. 산업부 복지부 장관에 임명된 백운규 한양대 교수, 박능후 경기대 교수는 대선 때 캠프에 있던 사람이고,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 이분은 언론 교수 출신인데요. 언론 관련 시민단체 대표로 활약했던 코드형 인물입니다. 제 대학 다닐 때 강의도 했었는데, 아, 이분이 지금 참 방통위원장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 이번 정부 첫 내각은 대부분이 코드 인사입니다. 장관 후보자, 장관 임명된 사람 열일곱 명 가운데 열다섯 명이 캠프 출신이거나 여당 의원, 과거 노무현 정부의 인물입니다. 국정원장, 공정거래위원장까지 확대를 하면 코드 인물들이 뭐 거의 대부분입니다. 뭐 정권 잡으면 끼리끼리 내 마음대로 색깔 맞는 사람 써서 가겠다라는 걸 가지고 저는 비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이 사람, 즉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수준에 있는 똑같은 이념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을 해서 정권이 잘 돌아가겠느냐. 이렇게 동질적인 인물로 정권을 구성해서 지난번에 예스맨들, 교수나 의원들로 이렇게 장관을 구성을 해서 망해간 박근혜 정부를 보면 문재인 정권 또한 코드 맞는 사람들이 무조건 yes지 뭐 반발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내각도 역시 대통령과 청와대 핵심 소수가 기획하는 대로 이 정권이 굴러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외교, 안보, 통일, 국방은 문정인과 서주석이 할 거고 나머지는 시다바지죠. 이 두 사람은 또 문재인 대통령하고 직결되겠지요. 무슨 법무부나 사정기관은 조국이 컨트롤 할 거고 나머지 부분은 임종석이 하겠지요. 저는 이 사람들이 신삼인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문제가 되었던 교육국방, 그 다음에 노동부 장관 후보자 가운데 어제 김상곤은 청문회에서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두 사람도 아마 대통령이 청문 보고서 채택을 요구한 다음에 임명을 강행할 거라고 보입니다. 이 외에도 지금 청문회를 아직 거치지 않은 후보자가 다섯인데요. 이 사람 또한 문제들이 나와서 시끄럽겠지만 밀어붙여 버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코드 맞는 사람, 색깔 똑같은 사람 쓰는 거 걱정되지만 그건 알아서 할 문제고 좋다는 겁니다. 그래도 코드가 맞는 사람 중에서 쓰레기는 아니어야지요. 그러지 않습니까? 쓰레기를 갖다 놓고 코드 맞으니까 쓰겠다고 하면 그건 자유한국당이요. 우리는 못하겠다고 하고 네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한번 정리는 해야지요. 슬그머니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최종적으로는 이 국무총리와 장관 열일곱 명 가운데 열한 명이 대선 캠프고 노무현 정권에 일했거나 시민단체에서 활동한 사람이 네 명이고 결론적으로는 열여덟 명 중에서 열다섯 명, 그러니까 총리 포함 열여덟 명 중에서 열다섯 명이 코드가 똑같다라는 겁니다. 여성은 뭐 성평등 이야기하면서 삼십 퍼센트 하겠다 했는데 네 명을 했습니다. 자, 호남은 총리, 부총리 포함해서 총 다섯 명으로 이십칠 점 팔 퍼센트라서 호남 홀대론을 불식했다고 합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서 장관 이상을 임명을 할 때 호남 출신이 특정 지역 출신이 몇 프로냐를 따져서 홀대론이냐 홀대론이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나라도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것도 참 기가 찹니다. 그래, 총리, 부총리, 장관이 호남이 몇 사람 되면 호남이 살만해집니까? 영남이 돼서 영남이 살만합니까? 자, 청와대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수석급 이상 고위직도 문 대통령 캠프에서 일하거나 이념적 시민단체 출신이 다수인데요. 전체 수석급 이상 열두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시민단체고 네 명이 캠프 출신입니다. 또 싱크탱크 가운데도 심천회라고 하는 조직에서 초기 멤버 여덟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청와대 내각 국정기획위 고위직에 발탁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뭐 칠십 퍼센트대 팔십 퍼센트 초반까지 이래 나오는데요. 인사 잘한다는 육십일 퍼센트, 못한다는 삼십 퍼센트로 국정 지지율보다는 훨씬 낮습니다. 송영무는 찬성이 사십, 반대가 삼십육으로 이 와중에도 찬성 반대가 비슷하고요. 김상곤은 찬성이 사십육 점 칠, 반대가 삼십일 점 육, 조대엽은 찬성이 사십오 점 오, 반대가 이십육 점 오. 송영무, 김상곤 때문에 조대엽이 살았습니다. 더한 사람이 있으면 그것보다 좀 덜한 사람은 이렇게 냄새가 안 나죠. 한쪽이 아주 썩는 냄새가 나면 조금 썩은 거는 냄새 축에 들지도 않지요. 어제 시민단체 출신 김은경 환경부 장관 후보자는요, 사드 부지와 관련해서 환경영향평가 부분에 있어서 이 성주 골프장 대상 면적 전체 사업 면적이 환경영향평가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환경영향평가법을 준수해서 처리하겠다는 겁니다. 이 전체 부지가 환경평가 대상이라는 것은 사업 면적과 공여 면적의 구분을 두지 않고 아예 그냥 전체 공여 면적 자체를 환경영향평가 대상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 국방부가 이 롯데 골프장 부지 칠십만 평방미터 이 중에서 이 환경영향평가 삼십삼만 평방미터로 이 기준을 밑에 낮추기 위해서 삼십이만 평방미터만 우선 공유하기로 했다 하는 부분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한 부분입니다. 정부가요, 지금 추경 예산도 통과시켜야 되고 정부 조직법 개정안이 처리가 되어야 한 개 이 장관 부처가 늘어나는 문재인 정부의 계획이 완성이 되는 건데요. 이것도 지금 국회에 언제 통과할지 모르는 상황에 있습니다. 근데 미국 갔다 와서 지금 기세가 등등해져 있고 뭐 평창올림픽 단일팀 만든다 하고 있고 마치 미국에서 <laughs> 자신에게 남북관계에 대한 정권을 위임한 것처럼 국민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국민의당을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안철수의 측근이라는 이유미, 이준석 이 두 사람의 문준용 관련 제보 조작건을 가지고 몇 달을 아주 그냥 울어먹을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이번에 이 정치를 갖다가 또 외교 안보를 가지고 주도권을 잡고 그리고 야당들을 분열시키고 이런 부분은 다 좋은데요. 현재 임명한 장관들 수준이 과연 업무 능력이 있는가? 이제 부정하거나 부패하거나 그것도 뺍시다. 도둑놈이라도 능력만 있는가 한번 보자면 이 능력 자체가 매우 의심스러운, 그야말로 백면서생 교수나 운동단체에서 운동만 하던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교수 출신이 무슨 능력이 문제가 되는가 안 되는가라고 이렇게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산자부 장관은 신재생에너지 전문가여서 탈원전만 추구하고 있다. 그래서 균형을 상실했다. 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이, 이 사람이 과연 정보통신이나 빅데이터, 로봇 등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는가, 제대로 알고 있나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수석의 역할이 지금 축소되어서 걱정이 된다는데, 역대 경제수석은 고위 관료 아니면 대부분 케이디아이 같은 국책연구기관의 장이었는데, 이번에 홍장표 경제수석은 재야 대학 교수인데 지금 엄중한 경제적으로 매우 지금 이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이 부분에서 이런 국가 정책을 다루어 보지 못한 사람들이 요직에 이렇게 박혀서 균형된 어떤 감각을 갖다 또 아주 탁월한 다분야의 경험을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 색깔만 가지고 이런 전문 부서에서 정권의 코드만 맞춰갈 때 과연 일들이 제대로 될 수 있겠는가 걱정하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이 또한 문재인 대통령이 최종적인 결과로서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인데요. 저는 이 널리 자신을 지지했던 지지하지 않았던 한국 사회에서 가장 실력자라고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사람을 등용해서 그 인재들로 하여금 이렇게 국가 운영을 제대로 하도록 대통령이 인재 발탁의 어떤 묘미를 제대로 보이지 못하고 철저하게 코드로서 역대 최고의 코드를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반하면 김대중 전 대통령은 여러 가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마는 인재 발탁에 있어서는 남의 말도 제대로 들을 줄 알았습니다. 정통 보수 관료 출신들 중에 솜씨 있다라는 사람을 이렇게 발탁할 줄도 알았고, 교수 중에서 사람을 쓸 때 그래도 나름대로 개혁 감각이 있고 모가 나지 않은 능력이 있는 교수, 그냥 교수가 아닌 탁월한 능력을 가진 교수를 발탁하는 능력도 있었고, 저보고도 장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럼 거기에 반하면요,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의 이런 색깔은 절대적으로 성공으로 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책임은 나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다 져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어수선함이 결국은 지금 산적한 문제들을 해결하기는커녕 업무 파악이 될 때쯤에 이미 사고가 터지는 형태로 갈 수 있고, 각 부서에서 지금 국방부 장관이 방산 브로커인데, 방산 브로커 아닙니까? 이건 국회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자유한국당 원내수석 대변인이 방산 브로커 송영무 후보자는 과거 장관 후보자를 통틀어 역대급 부적격자고, 노동부 장관은 임금 채임 체불을 한 한마디로 회사의 주인 비슷한 사람이고, 교육부 장관은 표절 전문가라고 알려졌는데 그 부서의 직원들을 도덕성을 어떻게 가지고 권위를 세울 것인가 장악하고요. 참 우려됩니다. 한 석 달 뒤에 봅시다. 더더욱이 좀 우려되는 것은 문재인 정부의 경제팀인데, 경제부총리 김동연은 전통 경제관료죠. 최종구 금융위원장 후보자도 경제부서의 관리, 관료입니다. 변장식 청와대 일자리 수석도 경제부처의 관료입니다. 홍남기 국무조정실장도 경제부처의 관료입니다. 그런데 또 교수 출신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하성 청와대 정책실장은 교수지만은 시민운동가라고 불러야 될 사람이고, 백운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한양대 에너지공학과 교수고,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도 한성대 무역학과인데 이분도 운동가죠. 교수라고 부르기보다는요. 홍장표 아까 이야기했지만 청와대 경제수석도 부경대 경제학과 교수고, 김현철 청와대 경제보좌관은 서울대 국제학과 교수고, 조대엽 노동부 장관 후보자는 뭐 고려대 노동대학원장입니다. 이 사람은 뭐 시민운동가라고 부르기도 그런 사람. 그래서 이 교수들이 이렇게 또 경제부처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정치인도 또 경제, 범경제부처에 있어요. 김영춘 해수부 장관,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 김영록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김진표 국정기획자문위원장, 이용섭 일자리위원회 부위원장, 그래서 이 홍장표는 소득주도 성장론을 이야기했던 교수고, 탈원전을 했던 백운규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고, 그래서 이런 교수 출신 전문의 개국공신, 즉 캠프 출신들이 경제 분야를 장악을 했고, 전체 숫자로 따지면 경제 관련은 네 명인데 교수는 여섯 명이고 정치인은 다섯 명입니다. 그래서 이 경제팀 안에 관료하고 어쩌다가 캠프 줄 잘 서서 공무원이 된 어공 출신 교수들, 그리고 의원 출신이거나 전직 의원 출신 장관들이 뒤섞여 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심천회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의 전문 정책 핵심 브레인 그룹이라는 이 조직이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천 명이 넘는 각 분야의 교수가 참석한, 참여한 싱크탱크 정책공간 국민성장이라는 조직의 원래 원조직이었던 산파 역할을 했던 핵심 이너서클 조직이라고 합니다. 이 조직 안에서 조대엽도 한자리 찾고, 그 다음에 박능후 한자리 찾고, 그리고 김기정이라는 사람도 한자리 찾다가 뭐 학교에서 여, 여학생하고 뭐 트러블이 문제가 돼서 그만뒀고, 서훈 국정원장도 여기 출신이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확률로 보면 이 심천회 출신들이 대단하다. 노동부 장관, 복지부 장관, 서훈 국정원장, 그리고 김기정이라고 청와대 안보실의 이 차장인가 그랬죠. 그 문정인의 오른팔이라는 인물이죠. 이런 사람들이 다 이 조직 출신이었다. 지금 이 조직에 아직 등장하지 않은 사람도 곧 다음 텀에서 한 자리를 찰 걸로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아무쪼록 코드 잘 맞춰서 산으로 가지 말기를 바랄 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산업부 장관, 복지부 장관, 방통위원장, 금융위원장을 인선함으로써 장관급 인사 임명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제도 역시 끝까지 코드 논란이 있는 인사를 임명을 했습니다. 산업부 복지부 장관에 임명된 백운규 한양대 교수, 박능후 경기대 교수는 대선 때 캠프에 있던 사람이고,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 이분은 언론 교수 출신인데요. 언론 관련 시민단체 대표로 활약했던 고대형 인물입니다. 제 대학 다닐 때 강의도 했었는데, 아, 이분이 지금 참 방통위원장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 그러지 않습니까? 쓰레기를 갖다 놓고 코드 맞으니까 쓰겠다고 하면 그건 자유한국당이요. 우리는 못하겠다고 하고 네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한번 정리는 해야지요. 슬그머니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최종적으로는 이 국무총리와 장관 열일곱 명 가운데 열한 명이 대선 캠프고, 노무현 정권에 일했거나 시민단체에서 활동한 사람이 네 명이고, 결론적으로는 열여덟 명 중에서 열다섯 명, 그러니까 총리 포함 열여덟 명 중에서 열다섯 명이 코드가 똑같다라는 겁니다. 여성은 뭐 성평등 이야기하면서 삼십 퍼센트 하겠다 했는데 네 명을 했습니다. 자, 호남은 총리, 부총리 포함해서 총 다섯 명으로 이십칠 점 팔 퍼센트라서 호남 홀대론을 불식했다고 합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서 장관 이상을 임명을 할 때 호남 출신이 특정 지역 출신이 몇 프로냐를 따져서 홀대론이냐 홀대론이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나라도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것도 참 기가 찹니다. 그래, 총리, 부총리, 장관이 호남이 몇 사람 되면 호남이 살만해집니까? 영남이 돼서 영남이 살만합니까? 자, 청와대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수석급 이상 고위직도 문 대통령 캠프에서 일하거나 이념적 시민단체 출신이 다수인데요. 전체 수석급 이상 열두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시민단체고 네 명이 캠프 출신입니다. 또 싱크탱크 가운데도 심천회라고 하는 조직에서 초기 멤버 여덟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청와대 내각 국정기획위 고위직에 발탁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뭐 칠십 퍼센트대 팔십 퍼센트 초반까지 이래 놓는데요. 인사 잘한다는 육십일 퍼센트, 못한다는 삼십 퍼센트로 국정 지지율보다는 훨씬 낮습니다. 송영무는 찬성이 사십, 반대가 삼십육으로 이 와중에도 찬성 반대가 비슷하고요. 김상곤은 찬성이 사십육 점 칠, 반대가 삼십일 점 육, 조대엽은 찬성이 사십오 점 오, 반대가 이십육 점 오. 자, 이번 정부 첫 내각은 대부분이 코드 인사입니다. 장관 후보자, 장관 임명된 사람 열일곱 명 가운데 열다섯 명이 캠프 출신이거나 여당 의원, 과거 노무현 정부의 인물입니다. 국정원장, 공정거래위원장까지 확대를 하면 코드 인물들이 뭐 거의 대부분입니다. 뭐 정권 잡으면 끼리끼리 내 마음대로 색깔 맞는 사람 써서 가겠다라는 걸 가지고 저는 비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이 사람, 즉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수준에 있는 똑같은 이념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을 해서 정권이 잘 돌아가겠느냐. 이렇게 동질적인 인물로 정권을 구성해서 지난번에 예스맨들, 교수나 의원들로 이렇게 장관을 구성을 해서 망해간 박근혜 정부를 보면 문재인 정권 또한 코드 맞는 사람들이 무조건 yes지 뭐 반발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내각도 역시 대통령과 청와대 핵심 소수가 기획하는 대로 이 정권이 굴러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외교, 안보, 통일, 국방은 문정인과 서주석이 할 거고 나머지는 시다바지죠. 이 두 사람은 또 문재인 대통령하고 직결되겠지요. 무슨 법무부나 사정기관은 조국이 컨트롤 할 거고 나머지 부분은 임종석이 하겠지요. 저는 이 사람들이 신삼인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문제가 되었던 교육, 국방, 그 다음에 노동부 장관 후보자 가운데 어제 김상곤은 청문회에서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두 사람도 아마 대통령이 청문 보고서 채택을 요구한 다음에 임명을 강행할 거라고 보입니다. 이 외에도 지금 청문회를 아직 거치지 않은 후보자가 다섯인데요. 이 사람 또한 문제들이 나와서 시끄럽겠지만 밀어붙여 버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코드 맞는 사람, 색깔 똑같은 사람 쓰는 거 걱정되지만 그건 알아서 할 문제고 좋다는 겁니다. 그래도 코드가 맞는 사람 중에서 쓰레기는 아니어야지요.